배우 김수현이 고 김새론이 미성년자 시절부터 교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사생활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애꿎은 박서준에게 불똥이 튀었습니다. 지난 십칠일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대표는 박서준과 김수현의 과거 인연을 언급하며 이들의 우정이 정말 종잇장만도 못하다라고 비꼬았습니다. 박서준은 전날 인스타그램에 파리에서 뭐 했더라? 가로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한 바 있는데요. 이를 두고 김세의 대표는 김수현의 별명이 유튜버 김파리였으며 김수현이 김새론을 세로네로라는 애칭으로 부르며 서로 사랑을 표시하는 연애편지를 주고받았다고 말하며 박서준이 올린 게시물이 이들의 관계를 연상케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김 대표는 박서준이 지난해 시월 정재형 유튜브 채널 요정재형에서 전역 후 김수현 도움으로 기획사에 들어갔다고 말한 부분을 두고 두 사람의 우정에 대해 정말 종잇장만도 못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김 대표는 박서준의 인스타그램에 유튜버 김파리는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응징하고 있습니다. 세로네로 김새론 배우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박서준 배우 화이팅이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박서준은 지난해부터 여러 차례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진이 세로 형태일 경우 글 말미에 세로, 가로 버전일 경우 가로라고 덧붙여왔습니다. 때문에 팬들은 김세의 대표의 주장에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